본 지적 재조사 사업의 주민 설명회 진행 순서는 지적 재조사 사업의 이해, 네 개 지구 사업 개요, 사업 추진 절차, 사업 주요 내용, 주민 협조 사항, 자주 하는 질문과 답변 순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지적 재조사 사업의 이해입니다. 지적이란 토지의 위치, 형태, 지번, 경계, 면적 등 땅의 모든 정보를 지적 공부에 기록해 놓은 공적 문서를 말합니다. 이러한 지적을 토대로 지적 재조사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지적 재조사 사업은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아니하는 지적 공부의 등록 사항을 바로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사업입니다. 다시 말해 시대가 지남에 따라 디지털화된 측량 장비로 토지에 어긋나 있는 경계를 현실 경계의 기준으로 재측량하고 경계를 좌표화하는 사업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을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현재 활용하고 있는 지적도는 약 백십 년 전부터 종이로 제작되고 활용했던 도면입니다. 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환경적인 요인과 외부적인 요인 등으로 도면이 신축, 변형, 훼손되었습니다. 이러한 토지의 실제 경계와 지적도 경계가 일치하지 않는 지적 불부합지는 전국의 삼천칠백만 필지 중에 오백오십사만 필지, 약 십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경계가 맞지 않다 보니 토지 소유자가 재산권을 행사하는 데 제약이 있고 이웃 간에 수많은 경계 분쟁을 만들어 소송 비용에 따른 국가적 손실을 발생시킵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지적 재조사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시행 예정으로서 전액 국비로 진행되는 국가 사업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의 기대 효과입니다. 첫 번째로 구불구불한 경계를 바로잡아 정형화하여 토지의 효율적 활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로 소유하고 있는 토지가 인접도로와 연결되지 않은 경우 토지의 특성과 인접 토지 소유자 협의 등 종합적인 내용을 검토하여 가능한 사항이라면 토지의 경계가 도로와 맞닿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토지의 경계가 건축물에 저촉된 경우 인접 토지 소유자와의 경계 협의를 통해 토지의 현황에 맞춰 건물에 저촉되지 않도록 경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개 지구 사업 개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지적 재조사 사업은 용두 이 지구, 구수지구, 마산 이 지구, 마산 삼 지구 등으로 지적 재조사 사업이 추진됩니다. 안성시 공도 용두 이 지구 지적 재조사 사업입니다. 사업 위치는 안성시 공도 용두리 사백구십팔 번지 일원 오백팔십삼 필지로 면적은 약 오십오만 삼백 제곱미터며 토지 소유자는 이백칠십이 명, 사업 예산은 약 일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안성시 미양면 구수지구입니다. 사업 위치는 안성시 미양면 구수리 구십칠 번지 일원 이백오 필지로 면적은 약 십칠만 삼천 제곱미터며 토지 소유자는 구십이 명, 사업 예산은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안성시 마산 이 지구입니다. 사업 위치는 안성시 미양면 마산리 이백삼십칠 번지 일원 이백이십이 필지로 면적은 십칠만 이천 제곱미터며 토지 소유자는 백팔 명, 사업 예산은 약 사천삼백만 원입니다. 다음은 안성시 마산 삼 지구입니다. 사업 위치는 안성시 미양면 마산리 백삼십오 번지 일원 백사십삼 필지로 면적은 약 십육만 삼천 제곱미터며 토지 소유자는 육십팔 명, 사업 예산은 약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안성시 지적 재조사 사업의 총 예산은 운영비를 포함해 약 이억 삼천사백만 원으로 전액 국비로 사업이 진행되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업 완료 예정입니다. 사업 추진 절차입니다. 실시 계획이 수립되면 토지 소유자 동의 및 주민 설명회 개최 후 지적 재조사 측량을 실시합니다. 토지 현황 조사 및 토지 소유자 간 경계 합의를 통해 임시 경계점 표지가 설치되고 안성시 경계결정위원회의 심의를 통해 경계가 확정됩니다. 확정 경계에 대한 이의신청 절차가 있으며 경계 결정에 따른 면적 증감이 있을 경우 조정금을 지급 또는 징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적 재조사 사업 완료에 대한 지적 공부 정리 및 토지 표시 변경 등기 촉탁으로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안성시 지적재조사 사업 추진 절차입니다. 현재까지의 사업 진행 현황은 동의율을 충족하기 위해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 미양면 구수리, 미양면 마산 이 지구, 마산 삼 지구 일부 지역을 지적재조사지구로 지정하기 위해 토지 소유자에게 사업 동의서를 징구하는 단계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의 향후 계획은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토지 소유자 동의서 관련 사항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경기도의 승인을 받아야 하며 이것을 지적재조사 지구지정 신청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를 종합적으로 검토 및 승인받기 위해서는 지적재조사 지구 내 토지 소유자와 토지 면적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동의서는 지적재조사 지구지정 신청 동의서와 토지 소유자 협의회 구성 동의서 두 종류로서 토지 소유자 일 인이 두 가지의 동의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라며 토지 소유자께서는 신속한 사업 추진과 토지 소유자 간 원활한 경계 협의를 위해 동의서 제출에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 관련 내용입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는 토지 소유자들로 하여금 토지의 경계 관련, 조정금 산정 등 지적 재조사 사업의 주요 부분들에 대한 의견을 낼 수 있도록 구성된 단체입니다. 협의회가 구성되기 위해서는 토지 소유자와 토지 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며 인원은 다섯 명에서 스무 명 이내로 구성하게 됩니다. 경계 설정 기준입니다. 이웃 간의 다툼이 없는 경우 점유하고 있는 현실 경계로 결정하며 이웃 간의 다툼이 있는 경우 토지 소유자 간의 합의를 통해 경계를 결정하며 그 지역에 전해져 온 경계 설정 방법이 있을 경우 지방 관습에 의한 경계를 결정하며 마지막으로 토지 소유자 간 합의가 있을 경우 합의에 의한 경계로 설정하게 됩니다. 안성시 지적 재조사 사업 경계 결정 사례입니다. 보시는 그림은 이천십팔 년에 시행된 양성면 동항지구의 필지입니다. 왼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인접 필지가 지적도상 도로에 접하지 않아 토지를 활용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적 재조사 사업을 하면서 도로에 인접한 토지 소유자와의 합의를 통해 토지를 도로와 접하게 하였고 이처럼 토지 가치와 활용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시행된 내강지구의 경계 결정 두 번째 사례로서 토지 경계에 건축물이 저촉된 경우 토지 소유자 간의 분쟁을 일으킬 수 있기에 지적 재조사 사업을 진행하면서 토지의 경계를 정형화하고 경계 분쟁의 소지를 사전에 해소했습니다. 지적 재조사에 관한 특별법 제십이 조에 의해 사업기간에 아래와 같은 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사업지구 지정 고시가 있는 경우 경계 복원 측량, 그리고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 등의 지적 공부 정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적 재조사 사업을 위해 경계 복원 측량을 하거나 법원의 판결 또는 결정에 따라 측량 및 지적 공부 정리를 하는 경우는 제외됩니다. 조정금 관련 사항입니다. 지적 재조사 측량 후에 새로운 경계가 확정이 되면 종전의 토지 면적과 경계 결정 후 토지 면적의 증감을 대조해 증감이 있는 토지 면적에 따른 조정금을 산정하고 안성시와 토지 소유자 간의 조정금을 징수 및 지급하게 됩니다. 지적 재조사 측량 후 토지의 면적이 증가하면 안성시가 토지 소유자에게 조정금을 징수하게 됩니다. 지적 재조사 측량 후 토지의 면적이 감소하면 안성시가 토지 소유자에게 조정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조정금은 모든 경계가 확정된 시점 기준으로 감정평가 및 감정평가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정평가액으로 산정합니다. 토지의 증감 면적에서 감정평가액을 곱한 금액이 최종 조정금이 되겠습니다. 다만 토지 소유자 협의회가 요청하는 경우 지적재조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개별 공시지가로 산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주민들께서 아래와 같은 사항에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적 재조사 지구 지정 신청 및 토지 소유자 협의회 구성 동의서 제출, 토지 현황 조사 및 임시 경계점 표지 설치 시 입회, 토지 현황 조사 및 지적 재조사 측량 시 관계인의 토지 출입 허용, 토지 경계 협의에 따른 토지 소유자의 적극적인 의견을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 동의서 작성 방법입니다. 동의서는 지적 재조사 지구 지정 신청 및 토지 소유자 협의회 구성 동의서 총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성 내용으로는 동일한 표시, 토지 소유자 인적사항, 소유한 토지의 지번, 지목, 면적, 오른쪽 하단에는 토지 소유자 성명 기재 후 서명 또는 도장을 날인해 주시면 됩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 동의서는 방문 및 우편, 팩스, 이메일, 휴대폰 사진 전송 제출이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하는 질문과 답변입니다. 개발과 관련 있는 사업인가요? 아닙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은 지적도를 정비하는 사업입니다. 토지의 실제 현황과 지적도의 경계가 불일치하는 부분을 정비하고 토지 소유자의 재산권을 보호하며 토지 가치를 향상하는 사업입니다. 개발 사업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도로를 새로 만들어주는 사업인가요? 아닙니다. 현황 도로가 있는 부분은 토지 소유자와 협의 후 도로가 없는 토지의 맹지 해소를 도와드릴 수 있으며 조정금 등으로 보상 처리할 수 있으나 도로를 새로 만드는 사업은 아닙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 경우 안성시청 토지민원과 지적재조사팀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안성시 지적재조사 사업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